네, 안녕하십니까. 메가스터디에서 통합사회와 한국사를 담당하고 있는 김슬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 학기 기말고사 대비 통합사회와 한국사 강좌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험 치느라고 학생들이 많이 고생했을 텐데 중학교와 비교했을 때 많은 차이점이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생각했던 만큼 성적이 나온 학생도 있을 테고 생각보다 성적이 나오지 않은 학생도 있을 텐데 그 모든 과거의 지난 일들은 놔두고 지금부터 남아있는 기말고사를 잘 준비하는 것이 학생들에게 가장 필요한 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먼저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면 저는 고려대학교 사범대학교 졸업하면서 통합사회와 한국사 둘 다 전공자의 입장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평가원 그리고 현대고 이화여고 잠시 이제 짧은 기간에 학교 교사를 하다가 이제 학원으로 나오게 되면서 지금 현재 메가스터디, 시대인재 그리고 대치명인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자이스토리, 뭐 대성 모의고사 등과 같이 학생들이 지금 응시하고 있는 많은 모의고사 참여도 이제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바뀐 시험에서 학생들이 가장 적응하기 힘들었던 부분이 기존에는 이제 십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학생들이 내신에서 일, 이 등급이 있었는데 지금부터는 삼십사 퍼센트에 해당하는 학생들, 즉 세 명 중에 한 명의 학생들이 내신에서 일 등급 내지 이 등급을 받으면서 지금부터 세 명 중에 한 명, 즉 적당히 반에서 십 등 이내만 들면은 일 등급 내지 이 등급이 나오는 구조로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내신 받는 등급대가 오 등급대로 바뀌면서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좀 편하게, 예를 들면 지난번보다 부담이 줄어들었을 수도 있는데 바꿔서 말하면 내신이 일 점대가 나오지 않는 이상 대학 가는 데 있어서 좀 힘이 든, 이제 오히려 부담감이 더 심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치는 응시하는 시험이었기 때문에 학생들 같은 경우에서는 어, 내가 내신을 어느 정도까지 받았을 때 내신이 일 등급이 나올까 이 등급이 나올까 많이 이제 힘이 들고 판단하기도 힘들었을 텐데 지금 봤을 때는 바뀐 시험에선 대다수가 첫 번째 시험이어서 내신이 조금 쉽게 출제되는 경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가르치고 있던 학교도 지금 한 스무 개 정도의 학교가 되는데 그 학교들이 봤을 때 전년도에 대비했을 때 최근에 바뀌었던 내신에서는 학생들의 비중이 삼십 퍼센트까지 늘어났던 이유도 있겠지만 그 이외에도 학교 선생님들께서 약간 부담감을 좀 완화하시고자 내신이 상대적으로 좀 쉽게 출제되었기 때문에 이번에 기말고사는 아무래도 좀 어렵게 출제되는 경향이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통합사회와 한국사 학생들이 사실 상대적으로 좀 많이 소홀했던 과목인데 국어, 영어, 수학에 비해서 단위수를 보시면 이제 국어, 영어, 수학이 각각 여덟 개 단위수인데 통합사회와 한국사는 합치면 열네 개 단위수가 되거든요. 근데 내신에서는 누가 뭐래도 항상 말씀드리지만 단위수 싸움이 제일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국어, 영어, 수학에 비해서 통합사회와 한국사는 내가 시간을 투자하는 만큼 성적을 받기는 쉬운 과목이지만 학생들이 소홀하기 때문에 오히려 이 과목들을 더 챙긴다면은 내신에서는 좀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누누이 제가 말씀드리는 과목인데 통합사회 같은 경우는 한국사도 마찬가지겠지만 내신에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공부를 한다면 이제 수능까지 가게 되고 논술이나 구술이나 면접에 대한 비중이 커진 지금 교육과정 내에서 통합사회나 한국사 내용이 논술과 구술에서 그 제시문으로 구성되기 때문에 지금부터 일 학년 때 배우는 내신에서는 가장 중요한 과목 중에 하나가 또 통합사회랑 한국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국어, 영어, 수학 원래 중요하죠. 원래 중요하지만 사실 일 학년 때 배웠던 내신 자체가 수능에 직접적으로 연계된다고 볼 수는 없는데 통합사회 같은 경우는 이제 일 학년 때 배운 상태에서 이, 삼 학년 때 따로 배우지 않지만 수능은 개별적으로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내신을 한번 준비할 때 신경 써서 준비하는 것이 이제 수능과 논술, 구술, 면접까지 학생들이 대비할 수 있는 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이번에 쳤던 내신 시험에 대해서 성북구 지역에 있던 문제 특징을 잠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가장 먼저 이제 크게 바뀌었던 부분인데 융복합적 사고가 필요한 문항들이 생각보다 많이 출제가 되었어요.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제가 이제 목동도 가르치고 대치도 가르치고 성북도 가르치는데 목동과 대치에 비해서 성북 지역의 내신 특징은 뭐냐면 좀 지엽적이고 단순 암기 문제가 많았었거든요. 근데 이제 수능에 출제가 되는 방향으로 바뀌다 보니까 교육과정에 맞춰서 학교 선생님들께서 생각을 다르게 하신 것 같아요. 이제 기존에 비해서 융복합적, 그러니까 수능에서 추구하는 단원 간 연계에 대한 문제들이 생각보다 많이가 출, 많이 출제되었어요. 아무래도 내신 자체가 지리, 윤리, 역사, 일반 사회 각각의 담당 선생님들께서 학교를 들어오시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각자의 전공에 대해서 좀 힘을 줘서 가르치시는 케이스가 많아졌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전년도 같은 경우는 분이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각각의 과목을 다 가르치셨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대다수의 학교가 세 명 혹은 네 명의 선생님께서 들어오시다 보니까 모든 분들이 자신의 전공에 맞게끔 어, 심화 내용까지 가르치시고, 이게 어떻게 보면은 수능에서 필수적으로 이제 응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도 있지만 학생들 입장에서는 단순히 암기만 생각하고 지엽적으로 준비를 했다가 이번에 좀 크게 혼난 학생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평가원 모의 출제가 그 사례 문제가 제공이 되었는데 그거에 정확하게 똑같이 반영을 해서 이제 가르치고, 그러다 보니까 중학교 때 사회시험의 환상을 가지고 있던 학생들이 크게 이번에 좀 많이 이제 어 피해를 본 것 같습니다. 어 부모님들께서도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 중학교 때 비해서 고등학교 때 와서 가장 충격을 받았던 과목 중에 하나가 사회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왜 그러냐면 통합사회 같은 경우는 중학교의 사회와 다르게 중학교 때는 누구든지 수업 시간에만 잘 들었으면 중요한 과목들을 가지고 중요한 문제만 많이 내는데, 고등학교 통합사회 같은 경우는 수능과 이제 직접적인 연계가 있다 보니까 복합적인 사고 능력, 그리고 도표 문제, 그 다음에 학생들이 싫어하는 계산 문제까지 이제 모든 부분을 복합적으로 출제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단순 암기 그리고 벼락치기를 통해서 중학교 때처럼 준비를 하려고 했던 학생들이 좀 많이 이번에 어 생각과 다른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또 큰 특징 중에 한 가지인데, 중학교 사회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이제 학교에서 수업을 잘 들었는지 듣지 않았는지를 측정하는 게 가장 큰 목적이지만, 고등학교 통합사회 같은 경우는 학교 선생님들께서 출제를 하실 때 일 등부터 사백 등까지 예쁘게 줄 세우는 게 가장 큰 목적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면 임진왜란 그런 내용들을 배웠을 때 수학과 다르게 임진왜란은 한 문제밖에 출제할 게 없어요. 인수분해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수학에서 하나를 배웠다고 했을 때 숫자를 바꿔서 다섯 개, 여섯 개 문제를 낼 수가 있고, 영어 같은 경우도 관계대명사를 배웠을 때 관계대명사 문제를 세 개, 네 개를 반복해서 출제할 수 있지만, 통합사회나 한국사 같은 경우는 하나의 주제에 대해서 한 가지 문제밖에 못 내기 때문에 학생들이 생각보다 지엽적으로 공부해야 될 분량들이 더 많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도 학교 교사할 때 많이 시험 출제를 하는데, 시험 출제를 하다 보면 서른 개 문제를 내기 위해 서른 개 주제를 출제를 했거든요. 그럼 가장 큰 문제가 전년도 기출을 다 걸러내다 보면 결국 서른 개 문제를 출제하기 위해서는 오십 개 주제를 분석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제 통합사회나 한국사에서 마찬가지의 이슈인데, 전년도에 있던 기출 문제도 빠지고 새롭게 추가된 내용들이 들어가다 보니까 생각보다 더 지엽적으로 많이 나온 출제 경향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학교에서 각각 쉬운 교과서를 사용했지만 모든 학교가 각자의 보충 교재, 각자의 학교 프린트가 있기 때문에 그 보충 프린트 내용이 심화된 내용이었고 거기서 출제된 경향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 가지 또 약간 역설적인 부분이긴 한데, 이제 일부 킬러 문항들이 많았음에도 고득점 학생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이 고득점 학생들이 많았던 가장 큰 이유는 일 등급의 범위가 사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늘어났기 때문에 이 등급까지가 삼십사 퍼센트로 늘어났기 때문에 아무래도 약간의 문제에 있어서의 양극화가 심화되었고 학생들의 점수도 같이 양극화가 되다 보니까 킬러 문항들이 있었지만 킬러 문항을 틀린다고 해서 이게 일, 이 등급에 큰 영향을 주는 건 아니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고득점 그리고 등급이 높은 학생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이제 내신과 수능에 대한 복합적인 게 기말고사까지 필요한데, 이제 학생부 종합에 있어서의 면접 제시문, 그 다음에 대다수의 논술고사 제시문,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배우고 있는 통합사회 한국사에서 나오는 내용이라서 아무래도 그 부분까지 이제 준비를 하는 기말고사 대비 학습이 연계가 필요할 것 같고, <clears throat> 어, 잠깐 이제 몇 개의 샘플을 보시면 제가 기출문제를 직접 넣으려다가 기출문제 같은 경우는 저작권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제가 빼고 교과서에서 똑같은 부분을 이제 좀 집어넣었습니다. 보시면 이게 미래엔 교과서를 기준으로 했을 때 나와 있는 주제입니다. 일 단원에서 공간적 관점을 보는 건데, 수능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공간적 관점에 대한 개념을 가지고 장소와 지역, 공간적 상호작용에 중심을 둔다라는 이 포커스의 기본 내용을 가지고 이제 여기에서 뭐 자료를 활용하거나 하는 문제가 나오는데, 실제 내신에서는 공간적 관점에 대한 주제라기보다는 공간적 관점에 나와 있는 사료, 그 자료, 이 자료 자체가 희토류라고 하는 이제 그 광물이었거든요. 근데 그 희토류라는 광물에 대한 직접적인 내용을 물었어요. 아무래도 이게 공간적 관점과 무슨 상관이 있냐고 물을 수 있는데 전혀 상관이 없거든요. 전혀 상관이 없지만 교과서에 나와 있으니까 학생들에게 변별을 하기 위해서 학생들이 이런 지엽적인 문제도 공부를 했었는지를 판단하기 위해서 희토류가 사용되는 곳이 반도체, 스마트폰, 전기차, 인공위성 이런 것들이 있는데 물론 저도 몰라요. 네, 저도 모르고 학생들에게 체크는 해줬던 부분이지만 그렇게 이제 학교 내신이기 때문에 본질적인 주제와 상관없이 지역적인 것에서 문제가 나오는 경향이 있고, 대치나 목동 같은 경우는 이 표가 나왔었거든요. 이 표 자체가 무슨 내용이냐면 희토류가 전 세계에서 어디에서 많이 생산되는지를 묻는 건데 중국, 미국, 오스트레일리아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네 번째 국가는 무엇인가? 이런 식으로 문제를 내기도 했는데 아무래도 이게 학교 내신이다 보니까 교과서에서 중요한 부분을 내는 거는 당연하지만 중요하지 않은 부분들까지 학생들에게 출제를 해야지 변별이 되기 때문에 이제 이런 문제들이 출제되는 경향이 있고, 그 다음 또 한 가지를 보시면 네, 이거는 이번에 윤리적 관점에서 어떤 문제를 바라보자라는 건데 이거에 대한 사례 중에 한 가지가 자율자동차를 운행할 때 어떤 식으로 이제 학생, 아니, 사람들이 어, 윤리적인 태도를 가져야 하냐인데 자율주행 자동차 윤리 지침에서 여기 하나, 둘, 셋, 넷, 네 가지가 있거든요. 그냥 이거 자체가 시험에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통합사회나 아무래도 주제, 수능에 관련된 주제가 전혀 아니지만 자율주행 자동차에 대한 그냥 디테일한 내용을 가지고 묻다 보니까 아무래도 학생들이 이런 부분까지는 혼자 공부하면서 놓친 부분들이 있고 그렇게 지엽적인 부분들을 못 챙긴 학생들이 좀 점수에서 불리한 이제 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간단하게 또 한 가지를 보면은 많이 출제하는 패턴인데 이게 이천십칠 년 유월 평가원 문제였거든요. 평가원에서 문제를 이렇게 출제한 이후에 학교에서 내신대도 이런 식으로 많이 출제하는 경향이 강한데 <clears throat> 어, 예를 들면은 이제 학생들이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라고 했을 때 정답을 보시면 니은과 디귿 같은 경우에 맞는 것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삼 번을 체크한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실제로 문제에서는 문제에서 진위 여부를 검증할 수 있는 진술을 고르라고 했거든요. 진위 여부를 검증할 수 있다라는 거는 옳은 것인지 잘못된 것인지를 판단할 수 있는 문제를 고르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보시면 니은과 디귿 같은 경우는 정답이 맞기 때문에 정답으로 골라야 되고 리을 같은 경우는 누가 봐도 틀린 문장이기 때문에 결국 정답은 니은, 디귿, 리을 오 번을 골라야 되는 구조거든요. 학교 선생님들께서 아무래도 시험 문제를 낼 때 개념 같은 것들이 쉬운 개념이 있다 보면 이걸 어떻게 어렵게 문제를 복합적으로 이제 꼬아서 낼 수 있을까를 생각하시게 되고 평가원이나 수능에서 자주 내는 패턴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이런 식으로 진위 여부를 검증할 수 있는 진술을 고르라고 하는 것처럼 옳은 것을 고르거나 잘못된 것을 고르는 게 아니라 옳고 그른 것을 판단할 수 있는 문제를 고르라고 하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문제를 가지고 장난치는 경우가 이제 좀 흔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아무래도 접근이 연습이 안 된 학생들이 많이 틀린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통합사회 강좌를 잠시 안내를 드리면 이제 기본적으로 통합사회 같은 경우에 기말고사 치게 되는 삼 단원, 사 단원, 오 단원 같은 경우가 삼 단원이 세계지리, 사 단원이 세계지리, 그리고 오 단원 자체가 한국지리 때문에 이제 기말고사 범위는 지리가 이제 가장 학생들이 힘든 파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요 테마들, 그 다음에 세계지리, 특히 학생들이 지도 때문에 많이 어려워하는데 그런 세계지리 파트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이제 학습을 진행할 예정이고, 개정 교육과정의 교과서에 맞춰서 맞춤 자료, 그리고 이제 변형 문제 같은 것들을 다 준비를 해서 학생들과 같이 이제 대비를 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특히나 성북 지역 같은 경우는 출제 패턴 자체가 강남이나 목동처럼 교육 특구랑은 좀 다른 형식을 보이기 때문에 여기 지역에 이제 학생들의 기출 문제를 가지고 변형을 해가지고 아까 보여드렸던 그런 이제 그 함정 문제들을 조심할 수 있게끔 학생들과 같이 대비를 하고 있고, 교재 같은 경우는 학교마다 보통 이제 네, 제가 출판사에 맞춰서 자체 교재를 자, 제작해서 사용하고 있고, 이제 학생들 같은 경우에 가장 이제 싫어하는 케이스가 옆에 있는 오엑스 문제 아니면 빈칸 문제들인데, 아무래도 학교 내신 같은 경우는 좀 전에 보셨던 것처럼 지역적인 문제가 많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오엑스나 빈칸 문제를 통해서 이제 학생들이 내신에 대비하는 게 좀 효과적인 것 같아서 제가 저런 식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교과서 수준의 기본 문제, 이제 당연히 제일 먼저 풀이하는 건데, 교과서 수준의 기본 문제를 통해서 <clears throat> 어, 네. 교과서 수준의 기본 문제를 통해서, 그 다음 학교 지역의 기출 문제를 통해서 이제 마지막에 이비에스나 이제 그 평가원, 그 다음에 다른 시험들까지 대비한 시험 준비를 제가 같이 해나갈 예정이고, 이제 보시면 한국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데, 뭐 연도별로 순서를 하는 수업부터 이제 빈칸, 그리고 <clears throat> 어, 네. 연도별로 순서를 제시하는 것부터 빈칸까지 해서 학생들이 싫어하는 특히 빈칸에 이제 포커스를 맞춰서 한국사 같은 경우는 진행을 하는데, 한국사에서 빈칸이 가장 중요한 이유가 한국사 시험은 아무래도 교과서에 있는 내신 내용들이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교과서 문장 하나하나가 전부 다 중요한 시험 출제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과서 문장을 그대로 외우는 것, 특히 빈칸을 제가 똑같은 내용을 가지고 빈칸을 한 다섯 번 정도 바꿔서 풀리거든요, 학생들이. 근데 한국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기출 문제도 중요하지만 교과서에 있는 문장 그대로 외우는 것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좀 학생들은 싫어하지만 빈칸을 통해서 이제 수업을 좀 진행할 예정입니다. 어, 그래서 마지막으로 수업을 좀 안내드리면, 이제 기말고사 같은 경우를 대비하기 위해서 저희가 통합사에는 미래엔 출판사를 중심으로 저는 수업을 할 예정이고, 동성고, 고대부고, 덕성여고, 성신여고부터 해서 뭐 이화여고까지, 그래서 대다수의 이제 미래엔을 쓰는 학생들을 단원별로 같이 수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 한국사 같은 경우는 크게 출판사의 구애를 받지 않는 과목이기 때문에 이제 삼 단원을 중심으로 이제 학생들과 같이 준비를 해 나갈 예정이고, 어, 누구보다 통합사랑 한국사를 많이 가르치면서 준비를 해왔기 때문에 기말 대비도 학생들과 함께 최선을 다해서 네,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제가 어, 선택의 차이로 결과를 만들어 드리는 수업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학생들 이번에 같은 경우도 어, 목동 지역 같은 경우 뭐 시대인재 학원에서도 칠십 퍼센트의 수강생들이 전부 다 일 등급을 맞았고 육십 퍼센트의 학생들이 만점을 맞았는데 <clears throat> 그만큼 제가 많이 준비를 하고 학생들과 같이 호흡을 하기 때문에 어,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을 주셔도 좋고, 이제 학생들을 믿고 보내주신다면 성적으로 보답하는 이제 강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